誉あるゼロ教の精鋭です。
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격문고 크로싱보이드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죠.
私の ご主人様であるオリード様は全知全能な存在です。
이어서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상 그 이후에 스토리를 좀 진행을 시켜가지고 가챠에 필요한 코인을 좀 모아놨어요. 그래서 가챠를 한 열 번 정도 돌릴 수 있는 코인을 모아놨거든요.
私ができ ることならば何なりとおっしゃっ てください。
즉 가챠 돌리러 왔습니다. 뭐 이벤트라든지 이런 걸로 일단 받아놨어요. 복주머니 이런 걸로 오늘 것도 받아놨고, 그 다음에 여기 가챠 들어가면은 선택이 있거든요.
私の
이 캐릭터 선택을 들어가면은 그거래 이거를 보면은 구십일 번 내로 S급 캐릭터 필득 성명 구십일 번 가챠를 구십일 번 돌려야 S급 캐릭터를 필수로 준대. 백 퍼센트로. 심지어 여기 있는 것 중 하나를 주겠지? 쉣. 그래서 가챠 돌리기 전에 일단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사토미 렌타로인가? 얘 블랙블릿 주인공이에요. 근데 블랙블릿을 제가 안 봐가지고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로리콘이라고 알고 있어요. 두 번째는 아코. 그 온라인 게임의 신부는 여자아이일 리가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의 제목의 소설의 히로인이에요. 유사에미, 알바디는 마왕님 히로인. 어, 이세계 용사였죠. 그리고 히메라기 유키나? 스트라이크 더 블러드 히로인이에요. 헤이와지마 시즈오, 듀라라라, 쿠로유키 히메, 엑셀월드 히로인일 거야. 이분은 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마 발큐리아? 약간 그런 쪽 발키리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이, 이 얼굴은 알아. 그 오리아라 이자야, 듀라라라, 그리고 분석행유 네요기의 코우사카 히리노, 그리고 블랙블릿 히로인 엔주. 얘는 닉네임 리파인데 얘가 그 소아온의 주인공 키리토 여동생일 거예요. 스구하? 숨구하. 그리고 불행남 플라이 마스터 카미조 토마, 어마금의 어마금이랑 어떤 맛으로 초전자포에 나오는 세계 최고의 해커 우이아로 카자리. 그리고 얘가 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는 아마 그 구덩이 그거 얘기했는데, 구덩이 그거는 제가 얘기하면서 이상하다 생각했거든요. 용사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거기서 뒤져가지고 그 용사 대체해가지고 다니는 그게 있는데 그건 만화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알고 보니까 얘가 얘 찾아봤는데 그 얘 아코의 히어로, 그러니까 아코의 남자 주인공, 그 온라인 게임의 신부가 여자일 리가 없다고 생각해서 약간 그런 제목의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이더라고. 얘가 애니메이션 같은 데서 막 파란 머리에 더 외모가 상향이 엄청 됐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파란 머리 아니었냐. 어쨌든 어쨌든 외모가 엄청 상향됐었어. 그래서 이 죽은 눈에 약간 <laughs> 이상한 느낌이라 잘 못 알아봤는데 이것도 아마 온라인 게임 아바타일 거야. 어쨌든 거기 나오는 주인공이랍니다. 루시안일 거예요. 이분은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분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메인 캐릭터, 서브 캐릭터. 어, 별로 어, 아는 거 많이 없죠? 모르는 거 개 많아요. 혹시 뭐 얘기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골라볼까요? 블랙블릿은 모르니까 패스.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그러면 일단 먼저 남캐로 시즈오 그리고 이자야, 신뢰와 안정에 두 명 넣어주고, 나머지는 이분은 모르고 이분은 별로 엑셀월드를 그렇게 잘 안 봐서 애초에, 애초에 안 봤어. 아예 알기만 해. 그래서 스트라이크 더 블러드랑 알바티는 마왕님 그리고 아코까지 메인 캐릭터 이렇게 넣어주고요. 서브 캐릭터는 일단은 어, 키리노 제치고 엔쥬, 리파, 카미조 토마, 우이하루, 루시아는 별론데? 이 이름 모를 여성분 넣을게요. 역캐니까. <laughs> 개꿀. 여기서도 하렘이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어지마 시즈오, 언제나 바텐더 복장을 하고 있는 징수인이다. 오리하라 이자야, 신주쿠의 정보사. 히메라기 유키나, 제사진조. 이 제사진조가 그 주인공인 아카츠키 코조라는 녀석인데 걔를 감시하기 위해서 파견된 견습. 유사에미, 알바 뛰는 마왕. 마력을 대부분 잃어 어쩔 수 없이 알바를 뛰기 시작했다. 알바 뛰는 마왕님의 히로인인 이세계의 용사죠. 아코! 현실과 가상 구분 못함. 엔주, 렌터를 매우 좋아한다. 리파, 키리토의 여동생. 승구하. 카미조 토마, 불행남. 우야로 카자리, 세계 최고 해커. 걸어다니는 꽃병. 제로. 아예 제로에서 아 그쪽이구나. 정확하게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몽환의 선택. 근데 문제는 이 선택이 요걸 뽑는 거네. 몽환 가챠 코인. 일반
承認せよ。我は
일반에는 적용이 안 되나봐. 스벌? 그럼 그냥 뽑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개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열 번에다가 열여섯 번 뽑을 수 있네요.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체스토 하면서 이 자판기를 후려치면은 나옵니다. 출발! 열 번 그냥 바로 돌려! 기모고! 제발! 미코토! 체스토! 과연? 아이, 과연? 아이, 아이, 어, 나왔다! 아이, 아, 스벌. <laughs> 스벌! 아니, <laughs> 일단 깡통 로봇 얻고 싶다고 한 게 아니라고요! 홀리 쉣!
帝国軍ガリア方面侵攻部隊所属セルベリア・ ブレス。
전장의 발큐리아 맞네. 어, 좀, 어, 괜찮은데, 근데? 그리고 얘는 헤비, 헤비 오브젝트 주인공 두 명 중 한 명.
俺はクエンサー・バーボタージュ。オブジェクト関連の設計士を目指してる学生さ。
펜서.
おお、ひなの出番？
로큐브? 아, 이게 그 작품이야. 고등학생인가? 남자애가 초등학교 여자애 농구부 코치 돼가지고 이것저것 가르쳐주는. 역시 로리는 최고야? 역시 초등학생이 최고야? 그 명대사가 나, 여기서 나오지 않았나?
よ
헤이와지마 시즈오 또 나왔네요. 우야루. <laughs> 이 자식. 이 자식만 레오네. 그래서 또 색깔이 다른데?
俺はクエンサー。
우야루. 얘도 로큐브인데?
敬心学園初等部六。
토모카? 알았어, 일단. 이벌 뽑은 애들 이따가 자세히 보고. 자, 여섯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한 번씩. 제발 미코토!
行くわよ。
가자! 어? 어, 뭔가 잘 맞았는데? 똑같은 것 같은데?
私やこ。
얘가 B랭크였나? A랭크였나? 한 번 더. 아, 제발, 제발 명치 제대로 까!
行くわよ。
관자놀이 제대로 까란 말이야! 자판기! 어? 유사에미! 개꿀!
ほ ら。
그래도 괜찮은 캐릭터 나왔어. 한 번 더. 박살 내버려 그냥.
行くわよ。
자판기가 버티는 게 신기하다. 어? 잘 맞았는데? 아, 또 나오셨어요, 누님? 한 번 더!
行くわよ。
체스터! 아, 스벌! 그만 나와, 이 새끼야! 아, 뭐야! 저 깡통들한테 내가 무슨 깡통들 페로몬이 나오나?
行くわよ。
어, 오케이! 서브 헤이와지마 시즈오.
う。よう、元気か。
개간지나는 거 나왔다. 개꿀. 갖고 싶었어. 그 마지막 한 가챠. 가라! 마지막 한 발! 여기에 모든 걸 건다!
行くわよ。
과연!
결국 A랭크 깡통 로봇, 그리고 어, 어, 헤이와지마 시즈오 하나 더 나왔죠. 아까 이벤트로 받은 거랑 그냥 아까 뽑은 거 아코가 하나 더 나왔어요. 그리고 우이아루도 더 있고요. 쿠엔서, B랭크 쿠엔서, 그리고 세르베리아노님, 어, 유사 에미까지 가지게 됐습니다. C랭크가 겁나 많네. 아, A랭크가 안 나왔어. 아, 이 깡통 자식이 하나 먹어 치웠네. 이 깡통 열면은 안에 혹시
私のありようはただ 一つ。
그 안에 누구 계세요?
ご主人様から賜った名誉あるゼロ教の精霊です。
괜찮아요. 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나와보세요. 에이씨. 결국 이렇게 허무하게 저의 크로싱 보이드는 끝이 났습니다.
私のこ、
타카스 류지 캐릭터 교환 불가능하지 지금. 젠장.
もう少し優しくしてください。まったくマクときたら。
너를
ご主人様からいただいた力で女の子を魔法少女にする だなんて。
저를 질질 짤 때까지 쓰다듬어 주겠어.
マクの黒歴史ならいっぱい知ってますよ。ご興味があれ ば今度お話しいたしましょう。
이 자식이 가챠 확률 조종하는 여기에 흑막인가봐. 여러분들도 이 자식을 뛰어넘어서 쓰러뜨려가지고 원하시는 S랭크 좋은 거 get하시길 바랍니다.
私ができることならば何なりと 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저는 여기까지였네요. 사실상 좋은 걸 못 뽑았어.
私のご主人様である オリード様は全知全能な存 在です。
이거와는 별개로 만약에 스토리 진행이라던가 더 플레이하는 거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전격문고 크로싱보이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私のありようはただ 一つ。
재밌게 보셨나요?
ご主人様から賜っ た名誉あるゼロ教の精霊です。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죠. To be continued!